안녕하십니까, 청도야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할 거니까 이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삼 년 고추의 키를 키우는 방법과 마지막 끝물까지 대과를 따는 노하우를 지금 공개하겠습니다. 고추 재배의 제가 골든타임은 팔월 십일이라고 했습니다. 이 시점에 영상을 빨리 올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장마가 오기 전까지는 고추의 아랫부분에 고추들이 주렁주렁 다 달렸을 겁니다. 이것은 초보라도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. 장마가 시작되면은 한 세대 모든 낙과가 다 이루어져요. 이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겁니다. 장마가 끝날 때쯤 되면은 고랑까지 나온 고추의 뿌리들은 다 고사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장마가 끝난 이후에 새로운 뿌리들이 활짝이 되는데, 마지막 가을까지 가서 과가 주렁주렁 달리는 이유는 이 고추의 새로운 뿌리들이 활짝이 되어가 가을 때쯤 되어야 영양분을 제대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을 늦게 되면은 니네 할 것 없이 대과가 주렁주렁 열립니다. 그 고추들은 홍고추를 사용할 수 없는 모두 풋고추예요. 자, 구독자 여러분들, 지금부터 고추 키가 크고 마지막 홍고추가 크게 열리는 기술 들어가겠습니다. 지금부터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. 제가 골든타임 팔월 십일에서 이십일까지는 저위로 최대한 착과량을 확보해야 된다고 했습니다. 늦어도 팔월 이십일까지 착과되기를 기다렸다가 어, 지금 이 작업을 해주셔야 가을늦게 큰 대과의 홍고추를 딸 수가 있습니다. 이 한 그루의 나무를 지금 이래 쭉 보시면은 빽빽합니다. 일 분지에서 오 분지까지는 고추들이 거의 다 달렸을 거예요. 그리고 긴 장마로 인해 가지고 오 분지 위에부터 낙과가 많이 일어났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지금부터 해줘야 할 일은 그 낙과가 일어난 필요 없는 겨순을 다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. 제가 그 제거하는 걸 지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거 이런 가지, 그죠? 이런 가지들, 이런 가지들, 그리고 홍고추에 달린 가지, 그리고 이런 거는 고추만 남겨주시고 그 다 따, 따주시면 됩니다. 고추만 남겨두시면 되고요. 저 위로 올라가지, 저 위에까지 올라가지 못한 가지들, 여기도 고추만 남겨두시고 이렇게 지금 이 시점에 고추가 안 달린 불필요한 이런 가지들은 모두 다 제거해 주셔야 돼요. 여기도 여기도 키가 중간까지 오고 고추가 안 달렸어요. 고추가 하나도 안 달렸어요. 이런 가지들, 이런 가지들 다 꺾어 주세요. 지금 이게, 지금 이런 가지들은 다 필요 없습니다. 그리고 태풍이 완전히 지나갈 때까지는 탄저병 방제를 계속 해 주셔야 됩니다. 태풍이 지나가면은 이제 탄저약은 안 치셔도 돼요. 자, 저는 이런 가지, 곁가지들, 저 안에 이 가지도 저는 이런 거 필요 없는 가지들, 지금 고추는 다 열렸는데 필요 없는 가지들, 여기도, 여기도 이런 가지들, 저 반대쪽에는 또 반대쪽에 가셔가 하시면 되고요. 여기 이런, 이 고추는 달렸는데 이런 가지들, 이제 이어 올랐는 가지들, 이런 건 모두 다 제거해 주세요. 이것도, 이것도 고추 하나 빼고는 요 중간쯤에 가지를 제거해 주세요. 자, 구독자님들, 제가 한 나무에 지금 이렇게 다 솎아냈습니다. 가지를. 한 나무에 이만큼 나왔어요. 이 가지들을 다 솎아냈습니다. 아까 빽빽하던 것과 지금 한번 보세요. 바람이 숭숭숭 돌아오잖아, 그죠? 이렇게 바람이 숭숭숭 돌아도록 필요 없는 가지들은 지금 무조건 다 제거해 주셔야 돼요. 필요 없는 곁가지. 그렇다고 제가 그 고추의 잎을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. 고추의 잎은 남겨두셔도 돼요. 필요 없는 가지들을 따주세요. 고추의 잎은 중간중간에 있어줘야 그 나머지 키 크는데 도움이 돼요. 그러니까 고추 잎을 따지지 마시고 고추에 필요 없는 가지들을 따주시면 됩니다. 바람이 숭숭숭 돌아오잖아요, 그죠? 이러면은 탄저가 안 와요. 탄저가 오는 이유는 고추에 두 장의 잎이 서로 겹쳐져 있으면은 거기서 탄저균이 생겨요. 그래서 탄저병이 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무조건 바람이 숭숭 들어가도록 해주셔야 어, 탄저가 안 옵니다.
지금 바람이 송송송 돌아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착과는 계속 대가 올라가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올라가면서 이렇게 다 착과 시켰죠. 이 과들이 구월 초에는 큰 대과로 홍고추가 될 거예요. 여러분도 갈래께까지 큰 대과를 따시려면은 이래 불필요한 곁순을 싹 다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구독자 여러분들, 제가 이렇게 갈래께까지 큰 대과를 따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. 이거는 고추농사 아무리 오래 지으신 분들도 몰라서 모아가는 거예요. 제가 이 기술을 여러분한테 다 공개했습니다. 저는 고추 재배의 노하우를 숨길 이유가 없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고추농사 대박 날 때까지 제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달린 고추들을 제외한 불필요한 가지들, 이 가지들을 모두 제거를 했습니다. 이 가지를 제거하는데 왜 끝물 고추가 굵어지느냐? 여러분들 고추 재배는 초심으로 돌아가셔야 돼요. 지금 문명의 발달로 너무 많은 것들이 나와가 그런 것들을 다 받아들이면서 하려니까 고추 농사가 안 되는 거예요. 불필요한 거 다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저는 아주 기본적인 것만 해요. 저는 아직까지 고추재배 실패해 본 적이 없습니다. 이 고추나무는 분지가 많아요. 예를 들어 다 잘라버리고 한 분지에 달린 고추들만 지금 가지고 올라가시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그 한 가지에서 나오는 고추들은 모두 대과예요. 아주 간단한 이치 아닙니까? 아직까지도 혹시 이해 안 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계시면은 어, 댓글 달아주세요. 제가, 제가 또 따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시점에 불필요한 곁가지들을 많이 제거하면 제거할수록 대과가 됩니다. 자, 구독자님들, 올해 제가 이렇게 마지막 고추 재배 기술을 공개해 드렸습니다. 끝물까지 큰 고추를 따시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밭으로 가셔서 불필요한 곁가지는 싹 다 제거해 주세요. 자, 구독자님들, 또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